메시아 예수님이시라면 그분은 내 눈을 여셔. 그리고 그는 이렇게 외칩니다. 다윗의 자손 예수여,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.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그게 52절 말씀이에요. 예수님이 그를 향해 뭐라고 선포하십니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. 할렐루야. 그러자 그가 곧 보게 되었고 예수를 길에서 따랐다, 이렇게 말씀하죠. 가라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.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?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믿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예수님을 메시아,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셔서 보내신 분, 나를 고치시고 내 육체를 고치시고 내 마음을 고치시고 내 영혼을 변화시켜 주시는 그분, 그분은 내 삶의 주인이시다. 내 삶을 바꾸시는 분이시다. 내 영혼을 송두리째 구원하실 수 있는 분, 그분은 예수님 메시아이시다. 다윗의 자손 예수여, 그러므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 할렐루야. 여러분, 왜 믿는다고 하는데 교회 나오는데 인생이 바뀌지 않을까요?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이 바디매오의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. 그냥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 정도? 내가 원하는 삶에 무엇인가를 조금 보태주실 수 있는 분 정도? 아니요. 그렇게 믿기 때문에 바뀌지 않아요. 예수님을 메시아로 신뢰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분을 나의 구원자, 그분을 나의 왕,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내가 전폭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따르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이 바뀌게 된단 말이에요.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게 된단 말이에요. 그분은 내 절망을, 그분은 내 한계를, 그분은 내 불가능을, 그분은 내 문제를, 그분은 내 질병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, 마침내 나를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하실 분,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, 내 생사화복을, 내 흥망성쇠를, 내 영혼을 한 손에 쥐고 계신 그분을 저와 여러분이 믿고 따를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의 변화가 임하는 거예요.